브랜드에 갓이 들어가죠. 갓. 제목이 뭐라고요? 그게 최종 목표인 것 같아요. 아무튼 저스틴 비버 같은 이런 느낌. <laughs> 거의 뭐 끝판왕이다. 아, 좋아. 저도 이게 처음 입어보는 거라서. 그 웹드라마는 어떻게?
12월
크리스마스 날? 그때 한다고? 반갑습니다. <laughs> 자, 방금 좀 슬픈 소식. <laughs> 우리 그 김감독님께서 involve 돼 있던, 깊숙하게 관여돼 있던 웹드라마가 10월달 원래 론칭 예정이었는데 그게 뭐 두 달 연기됐죠. 코로나 영향은 아닌 것 같고요. 왜 연기가 되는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후반 작업도 다 끝난 걸로 알고 있는데, 아무튼 24일 날 뭐 론칭한다고 하니까 우리 아재코드 시청자분들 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목이 뭐라고요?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라고 합니다. 별일입니다. 아무튼 뭐 이게 참 별 보려고. 자, 오늘 뭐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는데요. 자, 오늘 아재코드, 와, 충분히 기대할 만한 그런 대단한 아이템 들고 나왔습니다. 우리 아재분들 아마 좀 생소하실 브랜드인데요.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 들어봤습니다. 이런 브랜드가 있는지. 브랜드 이름이 피오갓, 피오갓, Fear of God의 줄임말이라고 합니다. 피오갓. 유명한 셀럽분들이나 연예인분들, 그 다음에 유명 패션 유튜버 분들은 다 이미 알고 계신 그런 브랜드고, 또 웬만한 또 옷 좋아하시고 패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 정도는 다 익히 들어보셨을 만한 그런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요. 나는 왜 이걸 처음 알았지, 근데? 이거 피오갓? 피오갓이라고 아무튼 뭐 그런 브랜드가 있대요. 그래서 제가 좀 살펴보니까 어디야? 자, 미국에서 지금 특히 LA를 기반으로 한 그 서부 지역에 있는 그 럭셔리 스트리트 브랜드로 굉장히 핫하다고 합니다. 이 피오갓이. 그 다음에 나이키라든가 스투시라든가 슈프림이라든가 뭐 이런 유명한 그 브랜드들과 협업을 해서 굉장히 그 유명세를 타고 있기도 하고요. 제리 로렌조라고 하는 그 스타일리스트가 있나 봐요, 미국에. 아무튼 요 양반이 자기 이름을 따서 그 론칭시킨, 스타일리스트들이나 이 패션 유튜버 분들이나 최종 목표는 자기만의 브랜드를 항상 꿈꾸곤 하죠. 그게 최종 목표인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러신 분들에게는 아마 적절한 롤모델이 되지 않을까. 이 로렌조라는 이분이 굉장히 유명한 해외 팝스타, 그 저스틴 비버라든가 뭐 칸예 웨스트라든가 뭐 이런 친구들이 입으면서 굉장히 유명세를 탔고요. 그 다음에 뭐 국내에서는 뭐 거의 힙합 하시는 뭐 이런 분들이라든가 뭐 쇼미 이런 거 보시면은 뭐 GD 뭐 이런 친구들이 입고 나와서 굉장히 유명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피오갓 같은 경우가 브랜드에 갓이 들어가죠. 갓. 이게 뭔가 이게 종교적 냄새가 좀 살짝 나지 않습니까? 갓라니까. 그래서 이제 이 로렌조가 아무튼 뭐 그런 이제 그 종교적인 그런 그 신앙심의 뭐 그런 쪽에서 뭔가 좀 이렇게 영감을 얻어서 만들어낸 그런 브랜드라고 하는데, 기본적으로 이 피오갓은 레이어드래요. 레이어드. 이렇게 레이어드 하시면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겹쳐 있는 피오갓을 대표하는 아이템들은 굉장히 그 롱 그 슬리브, 그러니까 뭐 긴팔티, 굉장히 긴 긴팔티라든가 그 다음에 약간 플라넬 셔츠 같은 경우, 그 다음에 그 MA1 자켓 같은 경우, 뭐 이런 것도 이제 대표적인 아이템들인데, 이 세 가지 아이템에다가 플러스 찢청, 약간 찢어진 청바지, 요거까지 해가지고 이 네 개의 아이템을 이렇게 조합해 놓으면은 어떻게 레이어드를 하는지 대충 그림이 좀 그려지실 거예요. 아마 자료화면 여기 이렇게 나갈 텐데, 자, 요런 느낌입니다. 대충 요런 느낌. 그 네 개의 아이템이 뭉쳐지면 요런 느낌. 어떤 느낌이냐? 저스틴 비버 같은 요런 느낌. <laughs> 약간 좀 난해하긴 합니다. 이거 아재분들이 소화하기 좀 힘든데 굉장히 그 10대, 20대 그 글로벌하게 히트를 치고 있다고 하는데, 그래서 가격대가 이 럭셔리 스트리트 브랜드다 보니까 좀 있어요. 아, 비쌉니다. 아, 제가 이렇게 좀 알아보니까 굉장히 비싸더라고요. 아, 좀 이렇게 입었을 때 약간 과시할 수 있는, 나 이런 거 입었어, 나 오늘 이런 거 피오갓 입었어, 이런 거 하기엔 좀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 피오갓 브랜드 아이템을 사기에는 조금 뭐 아시다시피 여유가 좀 없고, 그리고 저하고는 잘 안 맞, 저는 무조건 이제 아메카지 밀리터리 군복인데, 아, 약간 요런 약간 스트리트풍 요런 느낌은 좀 아닌 것 같아서 약간 그 밑에 하위 브랜드가 있어요. 에센셜이라고. 그래서 피오갓 에센셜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좀 입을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렵게 주문한 아이템 바로 피오갓 에센셜 후드티, 여러분과 함께 갖고 와야지. <laughs> 자, 전체적으로 여기 에센셜이라고 큼직하게 레터링이 돼 있죠. 요게 약간 그 고무 라바 갖다가 요게 이제 독특하게 여기 에센셜이라고 돼 있고요. 여기 소매 부분에 에센셜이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야, 그래서 이게 제가 볼 땐 감히 이 후드티 약간 sweat 셔츠계 그 거의 뭐 끝판왕이다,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야, 기본적으로 약간 오버핏 사이즈긴 한데 조금 더 그 요새 그 살이 많이 붙어가지고 보통 이제 L 사이즈 많이 입으시는데 저는 이제 일부러 X large 완전히 그냥 더 펑퍼짐하게 한번. 큰 거 너무 큰 거 샀나? <laughs> 자, 어떻습니까? 자, 잘 나오나요? 카메라, 일본 카메라. 네, 아, 엑스라지인데 얼추 뭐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이거 라지였으면은 조금 핏하게 맞을 뻔했네. 라지였어도 잘 맞았겠는데 저는 어쨌든 저쨌든 약간 스트리트 무드를 좀 내기 위해서 한 치수 좀 크게 up을 시켰는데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 뭐 그냥 뭐 특별히 이렇게 좋다거나 뭐 이렇게 뭔가 다른 sweat이나 다른 후드나 아니면 집업 같은 그런 거에 비하면은 그냥 뭐 평범한 수준의 그냥 퀄리티인 것 같은데, 어쨌든 여기 에센셜 여기에서 오는 펌프가, 아, 요게 좋네요. 요게 딱 시보리가 쫀쫀한 듯 하면서 낙낙하게, 아, 그렇게 좀 조여주는 것 같아서 약간 엉덩이를 한 반 정도 덮는 그런 느낌의 기장감으로 굉장히 스트리트하게 좀 여유 있게 그렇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색깔은 크림색인데 크림색이 품절이더라고요, 이게. 아, 역시 인기 색상은 빠릅니다. 그래서 차선으로 차콜색 말고 약간 뭐라 해야 되나, 이게 짙은 그레이? 요런 색깔인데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요런 컬러도.
자, 이제 곧 겨울이 다가오는 그런 계절로 접어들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후드티나 후드 집업 같은 거 하나 장만해 놓으시면은 뭐 전천후 아이템 아니겠습니까? 이게 뭐 동네 앞에 마실 나갈 때나 아니면 뭐 아웃도어 야외 활동할 때나 아니면 데일리로 그럴 때 후드티 정도 하나 있는데, 무언가 그 남들 다 입는 후드티보다 조금 더 멋을 내거나 조금 더 좀 과시하고 싶을 때, 그럴 때 필요한 아이템 바로 어떤 거? 피오갓! 아, 좋아. 저도 이게 처음 입어보는 거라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여기 기모도 있고. 사실 이렇게 후드티 같은 경우는 뭐 그 데님 청바지라든가 뭐 여기에도 이제 스니커라든가 여기 잘 어울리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이제 겉에 아우터 같은 거 레이어드 할 때도 뭐 적당하게 잘 어울리니까 뭐 두루두루 쓸 수 있는 뭐 그런, 한번 사두면은 거의 뭐 그냥 뭐 계약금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지 않나. 자, 지금까지 아재코드 후드티 편이었습니다.